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일본과 한국 여성 남자의 경제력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있는가 관점 차이의 영상에 달렸던 댓글 리뷰입니다. 그때 보여드렸던 자료는 이거이고, 그리고 일본 여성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가지고 일본 내각부에서 2022년도에 발표한 자료를 한번 볼게요. 남녀 공동 참가 백서입니다. 그래서 현재 배우자 연인 사항이 어떤가에 대한 설문을 한 거예요. 그리고 20대 여성의 표본은 1530이기 때문에 오차 범위는 그리 크지 않은 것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정부에서 발표한 거니까 오피셜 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자료를 정리한 거를 보면 일본의 20대 남성 10명 중 약 7명은 배우자나 연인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 즉 연애와 결혼에 대해서 소극적인 초식남을 넘어서 절식남으로 굳어진 양상을 보이고 있다. 일본 남자분들 심각하긴 심각하네요. 단호합니다. 단호해. 그리고 배우자 혹은 연인이 있냐라는 질문에는 미혼이고 없다라고 답한 20대 여성은 약 50%. 오, 상당히 많네요. 20대 남성은 약 65%라고 보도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특히 많이 놀랐는데, 지금까지 데이트를 해본 사람이 몇 명이라는 질문에 전혀 없다, nothing이다, 이렇게 답변한 20대 여성이 약 25%입니다. 오, 상당히 높습니다. 일본. 그리고 20대 남성의 약 40%도 지금까지 데이트를 해본 적이 전혀 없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일본 남자분들의 절식화가 심한 거는 알고 있었는데, 야, 정말 심하다. 정말 심한 상태이고, 이러다 보니까 일본 정부 같은 경우도 일본 남자들한테 좀 밀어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제 기시다 총리 같은 경우도 일본의 저출산을 해결하려고 하면 일본 남자들의 소득을 늘려야 된다는 이야기를 전에 했어요, 공식적으로. 아무래도 일본 남자들이 워낙 이 초식을 넘어서 절식화가 진행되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것 같고, 또 일본 여성들 같은 경우도 일본 남자분들의 절식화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결혼을 하려고 하면 아무래도 경쟁이 치열하겠죠. 일본 여성들끼리 치열해지다 보니까 여자력을 키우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전 세계에서 스시녀로 부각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그래도 일본 여성분들 같은 나이대하고 매칭이 될 정도 분들이라면 2명 중에 1명은 대상인 거거든요.
결혼을 하지 않았거나 그리고 결혼을 하지 않았지만 연인이 없는 케이스가 50%예요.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도 적극적으로 한번 공략해 보시면 좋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댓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조던피터슨 교수님, 부디 이 나라를 구원해 주소서라고 하셨는데 아마 앞에 영상에 교수님 제가 자료가 올라왔었나 보네요. 그리고 한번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좋겠는데, 우리나라 여성분들이 남자들을 많이 내려치죠. 엄청나게 내려쳐요. 그 중에 특히 이제 소득 분야 관련해 가지고 뭐 200충이니 300충이니 그렇게 이제 남자를 내려깝니다. 뭐 본인들이 그만큼 벌면 몰라. 그만큼 버는 여성들은 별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쩌든가 남자를 내려치기 위해서 그런 프레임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데, 조던피터슨 교수님이 전에 이야기했던 거 볼게요. 세계 상위 1%의 부자에 속하려면 1년에 얼마를 벌어야 할까요? 여러분들은 한번 좀 잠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고 답을 보는 게 아무래도 재미가 있겠죠? 자, 생각은 하셨을 것 같고, 자, 얼마가 답이냐? 32,000달러입니다. 전 세계로 놓고 봤을 때 32,000달러입니다. 1년에 32,000달러. 뭐 지금 우리나라 환율이 조금 이제 최근에 조금 그렇죠. 한번 대충 32,000에 오늘 환율이 얼마쯤이죠? 한 1,330원이네요. 한 1,300원 정도 요즘 왔다 갔다 하니까 거기서 한번 계산해 봅시다. 그럼 4,160만 원이에요. 우리나라 요즘 환율이 약하고 하여튼 1,300원으로 계산했을 때 이게 바로 전 세계 1위의 소득입니다. 부자입니다. 부자. 근데 우리나라 여성분들은 남자를 내려치고 가스라이팅을 하기 위해 가지고 200충이니 300충이니 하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악질이에요. 악질. 과거에 뭐 예를 들어서 한 10년 전, 15년 전, 20년 전에도 여자분들이 남자들보다 우위에 서기 위해서 뭐 이런저런 가스라이팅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있었습니다만은 소득 가지고 그렇게 비열하게 악의적으로 하지는 않았어요. 한 15년 전, 20년 전에는. 뭐 아예 없었다고 할 수는 없지만 지금처럼 심하지 않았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된 이유가 대한민국 여성분들이 물질주의에 빠지면서 남자가 어떻게 보면 성실하고 착하고 가정적이고 이런 거는 중시하지 않고 오직 경제적인 조건만 보다 보니까 이런 단어들이 발생한 것이 아닌가라고 보고, 설령 지금 우리 냉정하게 한번 봅시다. 우리나라 뭐 남자분들 중에서 급여가 좀 작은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그걸 부족한 거를 뭐 저녁에 한두 시간이든 아니면 주말이든 이런 거를 보충하면 웬만한 남자들 같은 경우는 지금 4천만 원 맞출 수 있어요. 조금 부족할 수는 있더라도 대부분의 대한민국 남자들은 이거 할 수 있습니다.
소득이 적더라도 부족한 부분은 몸으로 좀 더 때우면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즉 대한민국 남자는 뭐냐? 전 세계에서 본다면 소득 상위 1%의 남자예요. 그래서 대한민국 여자들이 남자들을 내려치더라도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시고 어차피 한국 여자들이 싫다고 하면 한국 남자를 좋아하는 해외 여성들이 많이 널려 있습니다. 전 세계로 보면. 그쪽으로 눈을 돌리시고 또 자신감을 가지시길 촉구를 좀 드리겠습니다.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딸이 매우 이쁘고 매력적이면 딸 가지고 장사해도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아니잖아요. 그냥 여자일 뿐이잖아요. 그게 문제지라고 하셨어요. 사실 여기에 답이 다 나와 있어요. 딸이 매우 이쁘거나 매력적이면 괜찮다. 그런데 대부분은 그게 아니고 그냥 여자. 여기서 그냥 여자라는 거는 사실 출산의 능력, 가임 능력을 가지고 말씀하는 거잖아요. 애기 가질 수 있는 능력 말고는 뭐 없지 않느냐. 이제 그 이야기를 하는 건데, 사실 이거 같은 경우도 여성의 나이가 20대인 경우에는 사실 이게 메리트가 되죠. 하지만 이제 30살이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유일한 메리트마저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나마 31, 32까지는 그나마 나은데 이제 33살부터는 그 메리트마저도 없어지다 보니까 결혼시장에서 가치가 떡나가는 거예요. 뭐 결혼한다고 바로, 뭐 소개를 받는다고 바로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결혼한다고 바로 아이를 낳는 것도 아니잖아요. 보통 이제 노산에 대한 거는 만 35세부터인데 그게 임신 시작했을 때가 아니고 출산 기준이더라고요. 출산 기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는 33살쯤 되면 안 만나려고 해요. 그래서 블라이도 그런 글이 있어가지고 하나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제목은 30대 여자. 남자들이 꺼려하는 이유가 뭐야? 소개팅 연속으로 2번 까이고 그게 나이 때문이라는 얘기를 듣고 나니까 너무 의욕이 안 생긴다. 만나보지도 않고 사람을 어떻게 안다고 그러지? 출산 때문에 그런 거죠. 출산 때문에 커팅된 거예요. 사진도 주고받기 전에 나이 듣고 절레절레 했다는데 33살이라는 나이가 남자한테는 부담이 될 만한 나이인가? 참 안타깝습니다. 이런 거를 좀 미리미리 좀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내가 결혼을 하자는 것도 아닌데 억울해. 억울할 거 없습니다. <laughs> 본인이 무지했기 때문에 억울할 거 없다고 봐요. 무지도 저는 죄라고 봅니다. 소개받으려고 했던 남자는 33, 37이었어. 나이 때문에 부담된다고 그래서 남자 2명 다 내 사진도 보기 전에 밑에 이제 댓글이 33살이면 부담됩니다. 그리고 밑에 또 공무원이 누나 여기서 나이 때문에 아니라는 댓글 무조건 걸러들어. 그게 제일 악질임. 그냥 있는 대로 말해주는 거죠. 하여튼 뭐 분위기는 이래요. 그러니까 여성분들 중에서 평범한 여성들일수록 제 영상 듣는 여성들도 일부 계시잖아요. 그분들도 이런 거는 꼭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나마 평범한 여성들일수록 빨리 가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댓글을 보면 순진한 남성일수록 경험이 적은 남성일수록 나이 어린 혼전 순결을 시킨 국제결혼 여성과 매칭이 되어야 행복한 가정을 가질 수 있습니다. 퐁퐁을 피하기 위해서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실제 퐁퐁 망인이 당하는 케이스가 좀 순진한 케이스, 그리고 여성들에 대한 경험이 적은 케이스, 꼭 연애를 많이 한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하다못해 형제들 중에 여자 형제라도 많으면 그래도 좀 알잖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문과 나온 사람들은 또 여자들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간접적으로 또 보는 것도 많다 보니까 경험을 그래도 직간접적으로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보통 퐁퐁 제일 많이 당하는 케이스가 남중, 남고, 공대 이 케이스예요. 거기다가 더군다나 예를 들어서 석박사까지 한 분들일수록 퐁퐁 확률은 비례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봐요. 사실 퐁퐁 당하시는 분 가능성이 높은 분들일수록 오히려 더 국제결혼에 관심을 저는 많이 가져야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경험이 없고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게 공부머리랑 그 머리랑은 다른 머리거든요. 전혀 다른 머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퐁퐁 위험이 본인이 많다라고 생각하면 할수록 국제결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좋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